안녕하세요, 닥터조입니다. 카페에 소화가 너무 안 된다고 문의를 주셨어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식도랑 명치가 꽉 막힌 것 같고 식도 화끈, 소화가 너무 안 돼서 너무 우울해요. 2달 전에 걱정돼서 내시경 했는데 역류성 식도염도 없고 문제 없다고 하더라고요. HCl이랑 소화효소, DGL 몇 끼 챙겨 먹고 음식 소금 팍팍 쳐서 먹고 운동하고 건강한 음식 먹고 좋다는 건 다 하는데 왜 전혀 어떤 거 먹어도 효과가 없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답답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 좌절감이 드네요. HCl이나 소화효소를 복용량보다 더 먹어야 할까요? 예, 이런 문의를 주셨습니다. 이 환자혁명 책에서 역류성 식도염에 대해서 내용을 다루면서 위산이 약한 것이 원인이라고 지적한 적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위산을 중화시키는 제산제나 위산이 나오지 못하도록 막는 proton pump inhibitor 같은 약물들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고 오히려 상황을 더 악화시킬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위산이 약해지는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드렸고 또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 내용이 유튜브 영상 중에도 있고요. 근데 이 내용들이 기존의 상식에 완전히 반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충격을 받으셨고, 그리고 또 이대로 따라 해봤더니 실제로 근본적인 해결을 봐서 너무 좋았다, 고맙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다 좋은데 이제 문제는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이거 하나만 알고 계시고 이것만이 유일한 원인이라고 인지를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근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죠. 위산이 약한 것은 역류성 식도염의 다양한 원인 중에 하나에 불과하고, 하지만 굉장히 흔한 원인 중에 하나고, 병원에서 전혀 치료를 못하거나 반대로 거꾸로 치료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내용을 짚어드리고 소개를 해드린 거지, 이것만이 유일한 역류성 식도염의 유일한 원인이고 다른 것들은 다 아니다, 다 틀렸다, 이런 뜻이 아니잖아요. 질문을 주신 분의 경우에도 HCl 위산을 복용하신다고 했는데, 이제 우선 HCl을 복용하는 것도 증상 완화에만 집중한 거지, 이 위산을 못 만들거나 짜내지 못하는 이 두 가지 문제, 위산을 못 만들고 충분히 강한 산성을 못 만들어내고 짜내지 못하는 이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는 방법은 아니거든요. 함께 드신다고 하는 소화효소나 DGL 다 마찬가지. 이거 증상 완화만을 위한 것들이죠. 이 강한 위산을 만드는 그 원료가 되는 나트륨 소금을 드신다고는 했는데, 그 위산을 짜내는 칼슘이나 다른 미네랄들은 점검을 안 하신 것 같고요. 자, 그런데 이 위산에만 집중할 것이 아니라 소화가 안 되고 또 소화가 안 되다 보니 위산이 역류하는 역류성 식도염을 일으키는 또 다른 이유들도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오늘 이 점을 강조드리고 싶어서 방송을 하는 건데, 위가 작동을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식이 들어오면 위에서 음식이 들어왔다는 것을 인지를 하고 음식이 위벽을 자극을 할 테니까 정상적인 소화 반응이 시작돼야 되는 건데, 그래 우리가 음식물을 소화시킬 수가 있는 건데 음식이 들어왔는데도 위에서 아무런 반응이 없으면 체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게 체한 거죠. 문제는 어쩌다 한 번씩 누구나 체할 수 있죠.
근데 너무 자주 그런다는 게 문제인 거죠. 이게 반복되고 장기화되면 역류성 식도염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음식을 먹어도 위가 작동을 하지 않는 이유는 하나, 딱 하나예요. 스트레스입니다. 우리 소화 활동은 부교감 신경이 하죠. 마음이 편안해야 소화가 됩니다. 근데 원래 기분 나쁠 때 먹으면 체하잖아요. 그런데 평소에 항상 이 교감신경이 잔뜩 흥분돼 있으면 이 스트레스 지수가 항상 높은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면 음식이 들어가도 위가 그걸 모르고 멍 때리고 있기 때문에 체한 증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식 먹는 게 무서워지고 겁나서 외식도 못하겠다 그러고 술도 못 마시겠다 그러고 그런 얘기들을 친구들한테 막 하는데, 기분 좋은 사람들이랑 기분 좋은 자리에서는 이게 멀쩡하게 <laughs> 소화도 되고 술을 마셔도 아무렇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끔 보는 친구들은 되게 무심하게, 아, 다 정신적인 거야, 멀쩡한 잘 먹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친구들 말이 어느 정도는 맞는 거예요. 본인의 괴로움을 이해해 주지는 못했지만 이게 마음에 안 드는 상황이나 받아들이기 힘든 현실, 그리고 나를 괴롭히는 불안감, 이런 것들이 잔잔하게 지속되면서 현대인들의 스트레스죠. 그렇죠? 이 스트레스 반응을 일으키고 교감신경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교감신경이 자극되면 안 되는 게 두 가지가 있죠. 음식을 소화하는 것과 남성들 발기하는 것. 다 마음이 편안하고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돼야 하는 거예요. 이 교감신경이 계속 이렇게 항진되어 있으면 소화 안 되는 정도가 아니라 면역력도 떨어져서 암발병의 위험이 올라가죠. 혈압도 올라가고 다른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현대인들의 가장 큰 건강의 위협이고요. 내 건강과 내 목숨을 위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내가 스트레스로 인지하고 있는 이런 것들이 어떤 부분이 문제인지, 또 어느 정도로 심각한 문제인지, 정말 문제가 맞는지 이런 것도 점검해 보시는 게 좋고, 소화불량이나 소화 문제, 위 문제가 오랫동안 장기적으로 진행되는 경우는 너무 예민하거나 스트레스가 너무 많거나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나만 손해잖아요. 내 몸만 고생하잖아요. 그래서 이 스트레스 문제를 정말 지혜롭게 잘 해결하시는 것도 현대인들의 지혜로운 덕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역류성 식도염과 관련해서 이 방송을 아직 못 보신 분들은 방송을 다시 한번 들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